복사평형 탐구활동 코드 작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HT11이라는 온습도 센서를 사용할 때에는 이 온습도 센서를 사용한다는 것을 선언해주고 관련 라이브러리를 호출해주고 이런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void setup 전에 우리가 입력해 줘야 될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서 입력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include 띄고 dht.h, 그 다음에 선언해 주기 필요합니다. Define dht의 타입은 dht11이다. Sharp define dht 자, 그 다음에 sharp define, 자, 그 다음에 sharp define dht p는 a0를 사용한다. 그 다음에 dht, 이제 dht라는 이걸 통해서 이제 dht 그러니까 이걸 이 함수를 통해서 요 변수를 설정해 주는 건데요. 이것은 dht 핀을 사용하고 아까 여기서 지금 이 부분을 둘 다 집어넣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A0를 쓰고 DHT11이라는 걸 사용하는 이걸 사용하는 DHT라는 변수를 이 대문자 DHT라는 이 함수로 선언해 주는 것이죠.
다른 건 모르겠지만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떤 센서를 사용하고 어떤 핀을 사용한다. 요 내용이 다 들어가야 DHT 센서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void setup에서는 serial 통신을 사용해야 됩니다. 센서로부터 읽어드린 값 우리가 화면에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serial.begin 속도 9600, 그 다음에 serial.print 줄을 바꿔주고 맨 처음에 DHT 11 테스트라는 문자를 표시해 줄 거야. 문자를 그대로 출력할 때는 인용부 안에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굳이 사실 할 필요는 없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 시작한다는 걸 알려주는 그런 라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DHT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void setup은 마치겠습니다. void loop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Void loop. 이 온습도 센서를 사용하지만 이 복사 평형 실험에서는 온도만 필요합니다. 그래서 온도에 대한 함수 t를 실수형 함수인 plot이라는 이 명령어를 통해서 t 온도라는 변수를 설정해 주겠습니다. 이 변수는 DHT에서 읽어드린 건데 온도를 읽어드린다. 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어떤 식으로 출력하게 할 거냐 그러면 serial print를 쓰면 되겠죠. serial print.
온도라는 거, 온도 다음에 이제 데이터가 나오기 때문에 온도, 그 다음에 땡땡, 그 다음에 인용부, 그 다음에 이제 뭘 또 출력할 거냐, 온도를 표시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변수 지정한 T 온도를 표시해 주세요. 그 다음에 몇 도냐, 단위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줄을 바꿔야 되니까 ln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도시 섭씨 온도니까 도씨를 써야 되는데 지금 여기 특수 문자를 입력할 수가 없어서 일단 그냥 C라고만 하겠습니다. 한글에서 단위를 적은 다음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도 되겠습니다. 한글에서 가져올까요? 한글이나 메모판을 이용해서 가져올 수도 있겠죠. 문자표에서 넣어가지고 가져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표시하고 시간 측정 간격은 1초마다 하면은 1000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DHT11 센서를 사용하는 부분, 그 다음에 serial 통신을 시작하고 serial 통신 화면에 이제 표시될 부분, 그 다음에 이제 1초마다 한 번씩 온도를 측정해서 나타내주는 부분, 이렇게 코드가 작성됐습니다.